뚜벅이다 보니까 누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룬은 요렇게 들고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첫번째 아이템으로는 물약에다가 고대유물 방패 들고 시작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진 소나인데 눈만 그냥 굴려주면 뭔가 이길 것 같아. 상대가 둘 다 뚜벅이어가지고. 눈 굴러가유.
뚝배기.
<laughs> 교통사고 내뿐네. 한 바퀴 돌고 진한테 빵야. 아프지? 하나만 하나만. 드리프트 쥐기제. 일로와. 먹어. 쥐 아이. 어우, 살려주세요. 야, 개같네. 나만 죽어? 간다이. 소나 이 새끼, 너 점멸 빠졌지? 일로와. 먹어주시고. Good! 죽어! 탈진까지 완벽했어. 이거 리시놈 다 딸 것 같거든? 진짜로? 간다?
눈 굴러가유.
간다? 죽어. 일단 넌 잡았어. 넌 잡았고 진 일로와. 너희 같은 뚜벅이는 누누 서폿이 최고야. 한 대 더. Good! 뭐한 짓이냐? 뭐한 짓이? 아, 아이! 아이!
너 인성 문제 있어?
간다. 간다. 아, 일로와. Good! 야, 나 여진 때문에 안 아프다고가 아니고 나 아픈 것 같아. 아픈 것 같아. 아, 아! 와, 저걸 못 잡아? 돌아서. 아, 이러지 마.
죽어! 빵야! 나! 일로와 진! 쌍놈 새끼!
너 인성 문제 있어?
야야 빼자. 미안 미안 미안. 안 까불게 안 까불게. 그리고 렌즈로 바꾸고 제어하다 하나. 그 다음 아이템은 닌자의 신발 가도록 할게요. 누누가 탱만 가도 진짜 세가지고 얘가. 그리고 다음 아이템 가고일 갈까? 바로. 근데 뭐 왔네. 죽어! 아, 이게 안 죽냐? 야, 힐 사기다. 아! 아! 와. <laughs> 말이 안 나오네 저거. 한타 때는 이거 진이나 소나만 물면 될 것 같아. 소나가 후반 가면 진짜 좋거든. 내가 소나 모스힐이라서 아는데 후반 가면 소나만큼 좋은 게 없어. 어? 간다이! 눈 굴러가유. 어? 잡아! 죽여 얘! 얘 죽여! Good! 살려줘. 살려줘. <laughs> 제압당했어. 뭐하노? 소나야, 니 혼자가. 내랑 한 맞짱 떠보자잉. 야, 근데 애들 오잖아. 이럴 땐 빼야지. 이럴 땐 빼야지. 미드 막아야 되는데? 굴려. 진아 죽기 삼 초 전. 점멸 뺐대요. 점멸 뺐대요. Good! 간다.
눈 굴러가유.
진, 진! 진! 일로와! 드리프트 죽이지 그냥! 어딜? 내 일종 보통 땄다고. 일로와, 일로와. 야, 리신 좋았다잉. 뽀잉! 여기까지. 바론 가자, 바론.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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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응? 바론 가면 안 될까?
굴려 굴려 눈덩이. 죽어. 아, 씹어주고 씹어주고 씹어. 초시계! 도와줘 도와줘 제, 제발 제발 제발. 오, 살았어. 다음 아이템 가시갑옷 가도록 하자. 여기 하나 하고 여기 하나 하면 어디서 오는지 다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와드 해주시고 와드 체크 해주시고 깔끔하게 먹어야 되는데 깔끔하게. 내가 씹을게. 좋아. 여기서 굴려. 굴려서 이렇게 굴리는 거지. 이렇게. 뽀잉! 한번 죽어볼래? 죽어보실? 궁까지. 빵야! 일로 오세요. 좋았다. 바로 밀면 끝나겠네. Good! 지지. 누누 서폿 사기챔 한번 써봤습니다.